안녕하세요 보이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. 약 12,000km 대 주행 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썬루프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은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12,105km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입니다. 열선시트와 통풍시트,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